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육십 페이지 연습도면 십일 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새 문서 부품 스케치 정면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 한 개, 원 두 개, 원 세 개. 치수 원의 크기 십육, 십, 그리고 육. 원점까지의 거리 이십, 원점까지의 거리 사십, 원점까지의 거리 백이십의 절반이니까 육십이겠죠. 그 다음에 원점과 이 점의 위치는 수평으로 구속을 하겠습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겠죠. 점과 점, 수평, 점과 점, 수평. 선형 스케치 패턴 화살표, 원형 스케치 패턴, 파라미터 원점. 원점이 선택이 되지 않는다면 박스 클릭을 하고 원점 클릭, 패턴할 요소 클릭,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동등 간격 개수는 원본 포함해서 네 개 확인. 스케치가 불완전정의 상태라면 파란 점을 드래그를 해서 이 점과 원점 일치. 다시 원형 스케치 패턴, 파라미터 원점, 그리고 패턴할 요소 원, 삼백육십 도 동등 간격 개수는 여섯 개, 그리고 확인. 동일한 방법으로 이 점과 원점 일치. 다시 한 번 더 원형 스케치 패턴, 파라미터 원점, 패턴할 요소 가장 오른쪽에 있는 원, 삼백육십 도 동등 간격, 수량은 열두 개 확인. 파란 점 드래그를 해서 이 점과 원점 일치. 스케치를 모두 작성을 했습니다. 스케치 종료. 컨트롤 에스 저장. 파일 이름은 연습도면 십일 다시 일 저장. 닫기. 새 문서 부품.
스케치 정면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 한 개, 원 두 개, 바깥쪽에도 원 한 개, 원 두 개. 치수 가장 작은 원 십육, 두 번째로 큰 원 삼십, 그리고 세 번째로 큰 원 백, 가장 큰 원 백이십, 그리고 직선 하나, 여기도 직선 하나, 치수 점과 점 거리는 육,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의 거리는 십, 그리고 이 점과 원점까지의 이 거리를 육의 절반 삼을 입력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가운데로 위치시킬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점과 원점까지의 거리를 십의 절반 오 입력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점과 이 점, 그리고 정확하게 가운데로 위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형 스케치 패턴, 파라미터, 원점 클릭하고 패턴할 요소 선 두 개 선택을 하고 각도는 삼백육십 도, 원본 포함한 개수는 여덟 개 확인. 스케치가 불완전정의 상태라면 끝점을 드래그를 해서 상태를 파악을 하고 원형 패턴의 이 기준점과 원점을 일치를 시키겠습니다. 일치 구속. 스케치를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스케치 종료. 컨트롤 에스 저장. 연습도면 십일 다시 이 저장. 다음 시간에는 연습도면 십이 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